에서 컨트롤 W로 작동하게 이렇게 세팅을 해놨습니다. 추가를 눌러가지고 원하는 단축키 조합을 넣을 수가 있는데요. 컨트롤 W 기능이 뭐냐면 바로 현재 실행되고 있는 탭을 이렇게 종료하는 기능이에요. 탭이 지금 두 개가 있는데 이렇게 하게 되면 탭이 하나로 줄죠. 그래서 여기에 있는 단축키는 특정 앱에서 원하는 단축키를 추가할 수도 있고 모든 앱에 공통으로 적용되는 단축키를 넣을 수도 있고요. 그리고 여러 단축키를 한 번에 이렇게 다 넣어놓을 수도 있어요. 즉 삼성 인터넷에는 여러 개가 동시에 등록되어 있는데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인터넷을 꺼둔 상태에서 옆으로 길게 하게 되면 아까 등록된 단축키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쓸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저는 나머지 단축키를 이런 식으로 등록했고 대각선으로 홈 메뉴를 길게 했을 때는 자동으로 대각선으로 내리는
거의 일맥상통하는 것 같아요. 저도 형들이나 이런 선배들을
뭘 이거 저 찍어줘 줘.
이렇게 실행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를 홈 화면 바로가기에 들어가게 되면 여러 가지 기능들을 제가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.
돈 주고 사갖고 뭐 사진만 찍어주지.
노트를 바로 시작하게 할 수도 있고 인터넷 설정을 바로 할 수도 있고 노트를 바로 작성하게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기능을 이용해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길게 내리면 이런 식으로 되고요.
여기 가서 가.
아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길게 내리면 그래서 제가 모든 세팅들을 보면 지금 이렇게 되는데 아마 이 방법대로 여러분들도 비슷하게 세팅을 해놓으시면 제가 지금 아까 보여드린 그 세팅을 그대로 다 쓰실 수 있을 겁니다. 왼쪽 핸들은 이렇게 되고요. 위에 빨간색 부분의 왼쪽 핸들은 이런 식으로 되고요. 오른쪽 위에 있는 이 핸들의 왼쪽 내용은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.
들어와.
다 설정하진 않았어요. 제가 원하지 않는 기능이 가끔 실행될 때가 있으니까요.
눈이 왜 빨개?
다른 것보다도 이 단축키 기능.